자, 미분 가능성을 이용한 미정계수 결정인데, 미분 가능이라면 얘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전에 전제 조건이 연속이어야 되겠네. 연속의 전제 조건은 극한값이 존재입니다. 연속은 어떻게 해야 되지? 연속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으면 되지.
네.
그치? 그래서 연속인 거에 대해서 요거를 할게요. 1에서 연속이어야 하니까 limit x가 1 마이너스로 갈 때 fx와 limit x가 1 플러스로 갈 때 fx, 얘네 둘이가 서로 같아야 합니다. 두 번째, 미분 가능이면 뭘 해야 되지? 언제 미분 불가능이더라?
그거,
이런 점.
네.
이런 뭐지?
그거. 뾰족점.
뾰족점. 그러니까 여기의 왼쪽에서 접선 기울기와 오른쪽에서 접선 기울기가 급작스럽게 변하는 거. 즉 좌미분계수와 그리고 우미분계수, 얘네 둘이가 서로 같아야 한다 이거지. 그래서 두 번째 조건에서는 요게 나옵니다. 미분 가능은 limit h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하고 limit h가 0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얘네 둘이가 서로 같아야 돼. 자, 정리해서 쉽게 푸는 걸로 정리할게요. 얘는 누구냐면 1보다 작을 때니까 위에 거거든. 거기 1 대입한 거네.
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지.
어, 그렇네.
여기에 1 대입하면은 얘는 a 플러스 b.
네.
얘가 미분한 거지. 근데 누구를 미분한 거냐면 1보다 작을 때 왼쪽 거니까 얘를 미분한 거야. 그래서 여기서 f'x를 먼저 한번 구해놓고 할게요. f'x는 위에 거는 2가 되고 밑에 거는 2ax가 되지.
A.
X가 1보다 작을 때, 얘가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왜 2가 나와요?
얘가 2가 되지요.
네.
상수항은 미분하면 0이 됩니다.
1차항이니까 상수항이 되고. 그래서 얘는 여기에 2 대입한 거라는 소리고 얘는 여기에 2 대입한 거라는 소리. 정리하시면은 얘는 그냥 2네. 오른쪽에 있는 건 2 대입하면 2a가 되지. 그래서 a가 1이네. A가 1이라는 걸 여기다 대입하면은 b는
2.
마이너스 2가 돼야지.
마이너스.
A가 1이었으면. 맞지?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어떻게 2가 나와요?
A가 1이었지?
아니, 그 말고. 미분계수하는 거에서 2가 나와요.
얘가 누구를 미분한 거냐면 이거란 말이지.
네.
그래서 대입할 것도 없잖아. 그냥 2였다고.
아.
얘가 이거니까. 오케이.